안녕하세요. 내일주택 보실 때 내일주택TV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역세권이면서 크고 넓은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이 없어도 입주가 가능한 아주 귀한 현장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곳으로 이동이 가능한 버스 정류장이 인근에 있어 교통이 아주 편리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초중고 학군이 인접되어 있고 주변에 생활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져 있는 곳입니다. 집이 반듯반듯하고 채광이 아주 좋으면서도 크고 넓은 구조가 느껴지시죠? 기본에 충실하게 잘 지어진 집으로 큰 방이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공기정화기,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마감하여 크고 넓은 집이 더 넓어 보이네요. 1호선 역세권이면서도 크고 넓고 특히 실입주금이 무입으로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은 어떠셨나요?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은 한번 꼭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주택TV였습니다.